내일 저녁 일곱 시에 인터넷 커뮤니티 멸망할 테니 기다리라고.
왜, 뭐, 뭐 했는데?
왜요?
이준석이 내일 일곱 시 멸망이라면서 피자 먹으며 호들갑을 떨었었는데요. 호들갑 전날 명태균이 이준석에게 여론조사 결과를 불법적으로 전달하고 이준석이 낼름 받아본 것이 명태균 컴퓨터 하드디스크 포렌식 결과로 나왔습니다.
이게 그 제 하드 디스크에서 오월 십오일 날 공표되기 전에 그 당대표 조사했던 그 공표 자료를 이준석 당대표 후보한테 보냈던 카톡 내용, 이게 이제 포렌식에서 나온 거죠.
네. 음. 네. 그 카카오톡을 통해서 공표 여론조사 결과를 하루 전에 이준석 의원에게 보낸 내용이다.
네, 맞습니다.
이준석 의원이 내일 일곱 시를 이야기하는 게 그 공표되는 시점을 이야기를 한 건 거고요.
그쵸, 네, 맞습니다. 공표 보도되는 시점.
그렇죠.
공표되기 전에 자료가 전달이 돼서 이제 공직선거법에 위반되는 그런 행위가 이뤄진 거죠.
예.
공직선거법이라든지 이런 문제가 되기 때문에 공표가 되기 전에는 절대 외부에 오픈이 되면 안 되는 건입니다.
음. 네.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윤석열과 같은 서울대 법대 출신, 또 윤석열과 똑같은 특수부 출신의 김인호 부장검사가 있습니다. 김인호 검사의 검사 생활은 무려 사십 년입니다. 그는 특수부 검사로 쌓은 판사 검사 인맥을 이용해 이만희를 위해 사이비 신천지 로비를 하고 다닌 것이 노컷뉴스 단독으로 보도되었습니다. 즉 윤석열 정부의 검사 라인에 활동을 하며 신천지를 위해 로비를 하고 다닌 것입니다. 이만희는 판사 검사들을 움직이기 위해 상하그룹을 만들었다는 메모에 이만희 사인이 있습니다. 이 사진이 신천지 상하그룹 사진입니다. 이 사람이 바로 이인호 부장검사입니다. 이 사진 안에는 언론사 사장도 있습니다. 이 상하그룹을 만들어진 시기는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이천이십 년 초에 코로나 방역 문제로 신천지를 강제조사한 이후로 이만희와 신천지를 보호하기 위해 생겨났고, 이 상하그룹은 반이재명 친윤석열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인호 변호사, 즉 김인호 부장검사에게 일할 수 있도록 여비 좀 드리라고 적은 이만희 사인도 공개되었습니다. 또 이만희는 이 상하그룹원들에게 국회의원들도 만나고 판 검사도 만나라, 귀신도 모르게 이렇게 지시했고, 김인호 부장검사 등을 이용해 국회의원들과 판검사에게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부산고법에서 한바탕 소동이 있었습니다. 자신이 신청한 구속 취소가 되지 않자 살해 피의자 홍모 씨는 검사들을 향해서 야, 네가 설명해봐. 왜 윤석열이만 석방되는 거야? 이 국가가 윤석열이 거야. 라고 외쳤습니다. 내란수괴죄가 대한민국에서 가장 무겁고 죄질이 나쁜 죄인데, 그런데도 지귀연 판사와 검사들이 풀어줬는데 왜 자신은 구속 취소를 안 해주냐는 것입니다. 홍 씨는 법정에서 소리를 지르며 난동을 부렸고 법정 경위에 둘러싸여 강제로 퇴장당했습니다. 윤석열을 석방해준 지귀연의 사법테러와 심우정 검찰 내란 방조로 인해 대한민국의 체제가 붕괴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모든 피의자들은 자신의 구속에 대해 불만을 품을 것입니다. 윤석열만 시간으로 풀어준 것에 대해서도 사법 시스템에 앙심을 품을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지귀연과 심우정을 국민의 이름으로 심판해야 수레바퀴처럼 굴러가는 구속 불복의 고리를 끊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한동훈이가 대선 여론조사에서 다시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압도적으로 보수와 진보 양쪽에서 일 위를 했습니다. 어떤 여론조사냐? 비호감도 여론조사입니다. 한동훈 비호감도 여론조사 칠십오 퍼센트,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압도적으로 비호감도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누구도 따라오지 못할 비호감도입니다. 지나가는 사람 네 명을 붙잡고 물어보면 세 명 그 엑스엑스 한다는 것입니다. 그 엑스엑스 보기 싫다고 하는 것입니다. 박병상 정치평론가는 탄핵을 때려 맞고 내란 수괴가 된 윤석열과 똑같은 검사 출신이기에 압도적인 상상을 뛰어넘는 비호감도를 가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런데도 대선 나오겠다고 기웃기웃거리는 것을 보면 돈은 많고 할 일은 없나 봅니다.